안녕하세요 여러분, 던지유입니다. 오늘은 어디로 무슨 낚시를 하러 왔느냐, 충남 태안에 있는 방포항이라는 곳으로 쭈꾸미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쭈꾸미 금어기 해제가 9월 1일 날 풀리는데요. 오늘은 9월 2일 둘째 날인데도 조사님들의 열기가 어마무시합니다. 얼른 가서 채비하고 쭈꾸미 낚시할 준비를 할게요. 자, 여러분 포인트 도착을 했어요. 지금 조사님들이 열심히 흔들면서 쭈꾸미를 올리고 계신데요. 쭈꾸미가 진짜 미친 듯이 나오고 있어요. 저도 얼른 채비 소개해드리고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쭈꾸미 낚시할 거라고 장화도 단디 신고 에기도 요새 잘 나가는 에기로 골라왔어요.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레이저 고추장에 국방색, 참돔, 핑크, 레인보우 에기까지 잘 문다는 거 이렇게 네 가지만 가져왔어요. 제가 오늘 사용하는 장비 스펙은 쭈꾸미 로드에 릴에는 0.85 감아왔고요. 저는 단차를 줘가지고 위에는 레인보우 에기랑 요 밑에는 고추장 레이저 에기, 뽕돌은 14호 황금 뽕돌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갑니다. 자, 가자. 던지유. 액션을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콩콩.
바닥을 찍고 들면 안 되고 거기서 살짝 무게감만
이거예요? 이건가? 무거워요. 아, 쭈꾸미! 아하이, 왔다. 2025년 첫 쭈꾸미 왔어요. 근데 니 너무 무섭게 생겼다. 잠깐만. 아, 제가 문어를 무서워해서. 아, 방생! 첫 수는 방생이에요. 저 여러분 이거 모르시는 선생님 있을까봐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문어한테 시게 한번 깨물린 적이 있어서 문어를 무서워해요. 얘가 문어 친척 같다 이 말이죠. 그 특유의 빨판이 저는 너무 무서워요. 오늘 소리 안 지르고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입 좀 다물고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지유. 여러분, 이 쭈꾸미 낚시는 오이? 와숑? 딴딴따라따따. 왔지롱! 까꿍! 진짜 첫 쭈꾸미 왔어요. 아이, 빼볼까? 아, 여러분 제가 깜빡하고 장갑을 집에 두고 왔어요. 그냥 맨손으로 해야 되는데 할 수 있다. 아, 진짜 귀엽다. 잠깐만. 아니, 걸로 가면 안 돼. 왔어! 아, 여러분 쭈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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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여기 보면은 쭈꾸미는 황금 링이 요렇게 보여요. 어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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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방생! 아, 진짜 방생다운 방생을 했습니다. 아, 제가 오늘 많이 잡게 해줘. 아, 힘들다. 두 마리 잡았죠? 두 마리. 그러면 이거 카운팅을 해야지. 여기 두 번 체크했어요. 아, 이 쭈꾸미 낚시 굉장하네. 재밌네. 왔어? 따리 왔다리 딴딴 까꿍. 아, 아까보다는 좀 더 커요. 쭈꾸미. 요번엔 고추장 레이저 에기에 왔어요. 여러분 이거를 쭈꾸름틀이라 하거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라 하더라고. 잠깐만, 잠깐만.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 한 마리 잡았으니까 카운팅 세 마리. 과연 나는 오늘 백수를 찍을 수 있을 것인가? 던지요. 그냥 바닥에 붙이면 되는데 이렇게 콩콩콩 하는 거는 있나 없나 확인하는 그런 용도라 하더라고요.
이거 여기 확인했어요. 확인! 딴딴따라 딴딴. 와샹! 와, 레이저 고추장. 여기에만 문어. 넣을게요. 보여줄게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서 요렇게 떼면 된다 하더라고요. 오케이. 또 부트부트 끄집어내보자. 선생님 몇 마리 잡으셨어요? <gasps> 벌써 17마리나 돼요? 난 4마리밖에 안 되는데. 푸뜩푸뜩 따라 잡아볼게요. 확인! 확인! 딴딴따라 딴딴 나왔다. 와세요, 와세요. 아, 까꿍! 아, 요번에는 뭐지? 이거. 아, 이름이 까먹었다. 요번에는 이거 레인보우. 아, 무서워가지고요. <laughs> 푸뜩푸뜩 멘트가 안 나오네. 이게 문어랑 차이점이 뭐냐면은 빨판이 문어는 두 줄인데 쭈꾸미는 빨판이 이렇게 한 줄이에요. <laughs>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됐어. 푸뜩푸뜩 세 자리에서 찍어보자. 아, 이거 지금 너무 재밌는데요? 어떡하지? 왜 맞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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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까꿍! 고추장 미쳤냐고 꽉 안고 왔어요. 또 한 마리. 채서 감다가 빠지는 경우도 있다고요? 이거를 랜딩을 할 때 푸뜩푸뜩 끄집어내야 되네요. 빨리 랜딩을 해야 되네요.
빨리 하는 거죠.
아, 빠질 수도 있으니까 푸뜩푸뜩. 오, 무게감. 선생님 잘하고 있죠? 칭찬받고 싶었어. 짠. 나 이제 문어도 잘 떼고 쭈꾸미도 잘 떼고 잘한다. 오오오오 강제집회. 딴딴따라 따따따따라. 나이스. 너무 귀엽더라. 죄송합니다. 아, 내 빨판이 너무 무서워요. <laughs> 자, 어? 얘가 알아서 들어갔어요. 와숑 와숑. 따따따라 따따. 아, 잘한다. 칭찬받았어. 사실 칭찬 강요했어요. <laughs> 아, 무서워. 자, 이렇게. 오케이. 빼는 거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이제 행복해. 또 있나? 아, 얘네들 왜 이래요? 와, 여러분 애기를 완전히 안고 왔어요. 냐. 아, 잠깐만. 계세요, 계세요, 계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제발. 네. <laughs> 한 마리 짠. 아, 무서워요. 한 마리 짠. 너무 무서워. 빨판이 너무 무서워요. 장갑을 안 갖고 왔어요. 한 마리 카운팅. 오케이, 10개. 던지유. 또 잡아볼까? 오, 쌍거리! 쌍거리 직이네요. 저도 쌍거리 하고 싶어요, 선생님. 오, 내리자마자 물어? 딴딴따라 딴딴. 와숑! 붙었어! 붙었어! 내놔! 내놔! 내 쭈꾸미 뜯지롱! <laughs> 뜯었어요! 짠! 아, 내놔, 내놔, 내 거 내놔. 아, 이거 인기 많다고 니도 가져가면 되나, 안 되나? 내놔, 내놔. 아, 참, 내놔. 오케이. 쭈꾸미도 이거 인기 많은 거 아는갑네.
오오오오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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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왔다리. 오나 오나. 오, 크다. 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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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죠. 이때까지 나온 사이즈 중에 제일 커요. 고추장 미쳤네. 잠깐만. 됐어. Yes. 아이, 바쁘구만. 너무 정신없네. 오, 있어 있어 있어. 찌롱. 까꾸. 아이, 아, 잠깐, 어디 갔어? 여러분 어디 갔어요? 순식간에 사라지슈. 집에 갔어요? 오잉? 여러분 저기 보여요? 레저보트도 진짜 많다. 아, 쭈꾸미 인기가 이렇게까지 핫할 줄 몰랐거든요. 굉장하구만. 뽕돌 위치를 이렇게 바꾸라 하더라고요. 이렇게 바꿔서 던져보겠습니다. 던지유. 오, 이숑. 왔어. 에이쿠. 우와, 왔지롱. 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늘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와, 조금. 아, 조금 더 크다. Yes. Rainbow, yes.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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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액션도 안 주고 그냥 바닥에 붙이기만 했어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애기 한 마리를 두고 쌍거리. 야, 이거 나, 어디 가노? 일로 와봐. 일로 와봐봐. 잠깐만, 너부터 넣어줄게. 한 마리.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아, 그래, 넌 가라. 바이. 딸깍딸깍. 이게 계속 잘 타더라고요. 이게 레인보우고 이게 고추장. 아, 이거 봐, 이거 봐. 제가 이걸로 계속 잡았거든요. 이거 가져가셨어요? <laughs> 많이 잡으세요. <laughs> 뚜둥. 지금 입질이 좀 끊겨가지고 요 집어제 치트키 한번 써볼 거예요. 이 케이스가 보강이 됐거든요. 이 집어제를 어떻게 묻히냐면 이렇게 바늘 끝에만 싹 싹, 그다음에 여기도 해야지. 싹. 좋아 좋아. 와, 이 점도 봐요. 이 집어제가 게 집어제인데 이거 진짜 게를 넣었다고 해요. 자, 집어제 발랐으니까 포토포토 와봐봐. 던지유. 예전에 문어낚시 갔을 때 입질이 소강됐을 때 써보니까 우당탕탕 잡았었거든요. 9월 1일 날 쭈꾸미 낚시 갔다 오신 선생님들 영상 보니까 이 게 집어제가 진짜 효과가 좋더라고요. 오! 오! 집어제 바르자마자 히트! 미쳤나봐. 이거 봐요. 와, 왔다리 왔다리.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어느 정도 낚시를 하면은 이렇게 집어제가 끝에 날아가요. 이 집어제 농도가 높으면은 여기 묻어서 안 날아가거든요. 그러면 효과가 오히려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수차례 테스트 하셨다는데요. 이 집어제가 적당히 풀어지고 적당히 이렇게 가지고 있어야지 얘네들이 경계도 안 하고 효과를 본다고 해요. 양꺼 발라슈. 가볼까? 던지요.
와슝! 바르자마자 또 히트! 아니 계속 나오잖아. 이것 봐요 여러분. 딱 보면은 집어제를 먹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게를 배합한 거라 가지고 효과가 최고예요. 가지마. 나와 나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붙어봐 붙어봐. 네. 빨판이 너무 무서워요. 오, 있어 있어 있어. 와슝! 와, 여러분 보여? 집어제를 진짜로 양껏 먹고 왔어요. 쭈꾸미가 이렇게 집어제를 먹고 왔잖아요. 이거를 통찜으로 해 먹으면은 사람이 미량 섭취를 할 수 있는데 인체에 이상이 없는가 싶으시잖아요. 저도 통찜 먹는 걸 좋아하니까 궁금해서 여쭤봤더니 전혀 문제가 없답니다. 세네 요 게 집어제가 식품 등급 원료로만 사용을 했다 해요. 그래서 안정성에 검증된 제품이라서 인체에 무해하답니다. 얘는 킵할까? 나 이거 아이 뭐 집어제를 얼마나 먹은 거야? 나 오케이. 집어제 아직 요래 남았으니까 내려볼게요. 소량 여러분 드시더라도 이게 체내에 축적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배설된다고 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오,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왔어. 와, 쌀이. 여러분 보여요? 발에 걸려온 게 아니고 입에 양껏 묶고 왔어요, 집어제를. 일리가 있다 이 말이지. 오케이, 다시 던지유. 있어 있어 있어. 왔어. 헤이. 넣자마자 느나 느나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오고. <laughs> 오잉? 이렇게까지 나온다고? 여러분, 우와, 우와, 우와. 지금 다들 못 잡고 있는데 저만 잡아가지고 조용히 낚시를 할게요. <laughs> 왔어 왔어. 포인트 이동. 왔지롱 또 왔지롱. 딴따떼 따떼 때라 때라. 왔지롱 왔지롱 또 왔지롱. 아이 신나구만. 또 왔어. 나도 세 자릿수 해보고 싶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아이 콩 찍으면 나오고 콩 찍으면 나오고. 쪼론 또 나올 때 부득부득 끄집어내야지. 아 신나요 신나요. 너무 신나.
나와야지 재밌어요.
나와요 재밌죠. 또 왔죠 또 왔죠 또 왔죠. 딴따따라 따따따따라 따라 왔어요. 까꿍. 쌍거리요 쌍거리요 쌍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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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거리. 나와라 나와라. 너 어디 갔어? 안 움직이고 딱 붙어있다. 얘 눈치 게임하고 있죠. 움직여야지 떼지. 얘 딱 붙어있어요 일부러. 잡았어. 됐어. 또 왔어. 딴딴따라 따따따따라 따라. 왔어. 감 잡았어. 또 왔지롱. 던지면서 카운팅. 아, 순식간이구만. 이거 무늬오징어 낚시하다가 쭈꾸미 낚시하니까 제가 강태공이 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잘 나오니까.
슝 온다. 언니라. 아, 쌍거리. 아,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나왔어요. 너희는 집에 가라. 아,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아, 내 손. <laughs> 내 손 찔렸어. 자꾸 찔려. 던지유. 99. 한 마리 넘었다. 한 마리 넘었다. 세 자릿수 딱 찍는 쭈꾸미는 엄청 큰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맞나 이거? 왔다! 세 자릿수! 왔다! 드디어 왔다! 와샤! 나의 세 자릿수! 영광의 세 자릿수! 아이, 근데 너무 짱로? 짠! 아, 여러분 드디어 제 인생에도 쭈꾸미 세 자릿수 하는 날이 오네요. 와, 지긴다. 국방색 짱! 그래도 너는 기념이니까 집에 가라. 세 자릿수 안겨줘서 고마워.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그래, 그렇지, 그렇지. 집에 가. 안녕. 영광의 세 자릿수. 뭐, 100이야. 100개 잡았어. 아, 집어제 다 써가잖아. 또 던져볼까? 응. 왔어. 아, 하필 이때 배파도. 아이고, 고고고고고고고. 아이고, 고고고. 아이고, 고고고. 아이고, 고고. 어디고. 아, 여러분, 여 위에는 집어제가 없었고 북방에만 집어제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양껏 물고 왔네. 얘 편식하는 애네. 와, 숑. 수심이 좀 더 낮은데 왔으면 좋겠다. 어, 쌍거리인데? 쌍거리인데 진짜 귀엽다. 까꿍. 오, 어리네. 너 봉춤 추지 마. 내놔, 내놔. 어, 너 어려. 그치? 잘 가. 여러분, 바깥으로 갔다 올게요. 짠. 내가 좋아하는 것만 나왔슈. 역시 여름엔 오이냉국이지. 잘 먹겠습니다. 밥도 다 먹었고 낚시를 시작해볼까요? 아, 뭐야. 아, 이거밖에 안 남았어. 아, 열심히 썼구만. 이번에는 핑크 색깔로 가볼게요. 가자, 던지유. 요 핑크색 이름이 리얼 참돔이래요. 오, 참돔스 왔지롱. 딴따따라 따따 따따라 따라 딴따따라 딴딴딴따라 따라. 오, 참돔스 한 마리. 오, 참돔 왔다리. 왔딴딴따라 따따 따따라 따라 딴따. 오호이, 까뚱 왔어요. 아이, 참돔도 잘 물고만 뭐. 오, 와숑. 딴딴따라 따따 따따라 따라 왔다리. Yes, yes. 물 그만 뿜어. 또 왔지롱. 아, 됐어. 딸깍.
와, 200수가 얼마 안 남았어요. 내가? 또 봐, 또 봐, 또 봐, 또 봐, 또 나오잖아. 와, 와, I love you 참돔. Oh yes. 참돔 때문에 200수 찍겠는데. 또 왔어. 오, 센데, 센데? 이 뭐야, 뭐야, 뭐야. 갑오징어야, 뭐야. 아, 쭈꾸미 두 마리. 아싸리. 하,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laughs> 왔어. 딴딴따란 딴딴따따라. 아, 우와, 삼각관계예요. 삼각관계. 헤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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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한 마리. 아, 죄송해요. 아, 얘 어디 갔어? 얘, 안돼, 안돼, 안돼. 도망가지 마. 어이, 어이, 도망가 보소. 얘 도망갔네, 한 명이. 나 현장 목격했다. 어이. 잡았다. 범인을 잡았다. 요놈, 요놈 자식. 너 이 자식 그냥 갈라 해서 잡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성질 그 참. 아따, 쭈꾸미 낚시 너무 재밌구먼. 여러분, 지금 시간은 2시 57분, 3분 남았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1분에 한 마리씩 건져 올려보자. 왔어. 딴딴따라딴. 막차 타슈. 어디 갔네? 방생시켜 줄라 했는데, 아, 먹물 쏘고 갔네. 넌 너무 작아서 어차피 방생할라 했어. 선장님이 연장해주는 순간 300수 찍겠는걸? 오랜만에 이렇게 신명나게 입질 보니까 너무너무 신나요. 내 자존감을 지켜주는 쭈꾸미 낚시. 꽝치고 막 자존감 떨어질 때 쭈꾸미 낚시하러 와야겠어요. 여러분, 30분 연장이 됐어요. 초집중해볼게요.
오, <laughs> 많이 따라왔어.
<laughs> 얼마예요?
진짜 10마리 차이 나요, 이게.
아, 진짜? 저 최선을 다하는 여자입니다.
아, 쉬엄쉬엄 하라니까.
숨도 안 쉬고 하려고요. <laughs> 마초피싱님의 코를 막 눌러줄게요. 왔어. 어이, 무겁다. 쌍거리인가? 무거워요. 아이, 한 마리네. 그래도 사이즈 좋다이. 마지막 버저비터 쌍거리 칵 터졌으면 좋겠다. 왔어, 버저비터. 중간 정도 되는 쭈꾸미 같아요. 사이즈 쭈꾸미 짠. 막차 올라탔어요. <laughs> 여러분, 쭈꾸미 낚시 종료. 여러분, 제가 오늘 몇 마리 잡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 잡아온 거예요. 많죠? 여기 망태기에도 있어요. 와, 진짜 많다. 요거 이제 지퍼백에 담아서 입항할 준비를 할게요. 아, 이거 언제 다 담냐? 어떻게 선장님 고생하셨어요. 너무 재밌게 잘 놀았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아이고 여러분, 이제 입항을 했습니다. 저는 총 267마리 잡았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너무 재밌게 잘 놀았던 것 같고요. 쭈꾸미 손맛이 저의 낚시 자존감을 지켜주는 장르인 것 같아요. 자존감이 떨어질 때마다 한 번씩 낚시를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날 출조했을 때 반응이 제일 좋았던 세네 게 집어제, 세네 고추장 레이저 에기, 세네 레인보우 에기 총 5분께 추첨을 통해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세네 던지유 단어가 들어가게 포함해서 응원 댓글 써주시면 자동 참여 완료고요. 더보기란에 보시면 자세한 사항 남겨둘 테니 꼭 확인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